네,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아멘. 이 새벽 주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즐겨 듣고 죄를 자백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잠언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잠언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악인과 의인, 의인의 삶에 대해서 또 이 지혜 있는 자와 미련한 자의 모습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도 이런 악인이나 이 미련한 자로 사는 것을 원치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또 어떤 가르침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고 의인으로 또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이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늘 도망한다, 늘 불안에 떤다라는 것입니다. 어, 죄 짓고는 못 산다라는 그런 말도 있죠.
반면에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죠. 이 사자는 늘 여유가 있습니다. 위풍당당하죠. 사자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두려울 게 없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사자같이 늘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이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이 나라에 죄가 있으면 그 나라를 이 주관하는 그 주관자가 자주 바뀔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그 나라를 끌고 가려고 일어나게 되지요. 그렇게 주관자가 많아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들어 쓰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가 장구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이 가난한 자가 같은 처지인 이 가난한 자를 돕지 않고 이 학대하는 것은 이 폭우, 어, 곡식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휩쓸어가는 그 폭우처럼 냉혹하고 무자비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를, 사람을 어, 돌보지 않고 공감하지 아니하는 어, 그런 음, 학대하는 일들, 이렇게 냉혹하고 무자비한 일이라는 것이죠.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어, 이 사 절 오 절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첫 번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여호와를 찾으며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가 구하는 이런 지식과 지혜, 명철, 이런 통찰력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찾기 위해서 자기계발서를 읽기도 하고 또 학문을 또 이렇게 독파, 깊이 또 연구하기도 하고 이 세상에서 이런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결국 이런 지식과 지혜, 또 이런 명철과 통찰력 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잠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렇다면 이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는가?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기 위해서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그 묵상하며 그 말씀에 이렇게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지식으로만 이 말씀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씀대로 살아낼 때 정의를 깨달아 악인을 대적할 수가 있게 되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와 또 이 명철로 이 모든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음식을 탐하는 자, 그저 식탐이 있는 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일하지 않고 먹기만 하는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으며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지혜로운 자들은 가난할지라도 성실하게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한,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성실하게 재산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중한 변리로 빌려 쓴 돈에 붙는 그 이자를 말하죠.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방법으로 이렇게 재물을 모으는 것, 어, 그런 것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다 흩어버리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흩으셔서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돌보는 사람에게 그 재물이 흘러가도록 한다라는 것이 또 오늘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저 자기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그런 일반적인 기도는 하나님께서 결코 듣지 않으시고 또 가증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생각해보면 남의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자신의 말만 하는 사람과는 별로 대화를 하고 싶지가 않죠. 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어, 그저 자신의 기도만 하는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은 가증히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십 절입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어, 계속해서 이 잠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바로 이 성실입니다. 이 성실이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실이죠. 어, 주님이 오늘 밤 당장 오시더라도 어, 내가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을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성실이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 바로 이 성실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실한 자를 기뻐하시고 들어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요셉이죠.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간 요셉. 어, 그래서 이 보디발의 집에 이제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데, 거기서 얼마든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한탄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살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어, 하지만 얼마든지 그렇게 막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비록 자신이 노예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을 하죠. 결국에는 그 보디발의 집에서 집안의 모든 것을 다 관리하는 가정 총무가 됩니다. 어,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노예였다가 이제 감옥에 갇히는 그런 어, 기구한 삶 속에서도 이런 상황과 환경에 좌우되지 않고 또 그 감옥에서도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성실하게 감당을 하는 요셉을 모습을 본 그 간수들은 감옥의 모든 일을 다 요셉에게 맡기게 합니다. 어, 이렇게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면서 성실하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예로 팔려간 집에서 또 감옥에서 성실하게 행한 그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을 맡기시게 됩니다. 이 애굽 총리가 되어서 기근으로부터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 이 요셉을 사용하시는 것이죠. 요셉은 노예로 팔려간 집, 감옥, 또 애굽의 총리, 자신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요셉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고 요셉의 삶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들어 사용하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그것을 기억하고 또 오늘 본문과 잠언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 이 성실, 어, 기억하셔서 늘 성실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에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부, 이것을 자신의 힘으로 쌓은 것이라 여기는, 그렇게 스스로 지혜 있다 하는 자는 이제 교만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자이죠. 하지만 가난해도 이 지혜와 명철이 있는 자는 자신을 살펴서 안다라는 것입니다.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여기서 득의하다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를 보면 기뻐 소리치다, 이 승전가를 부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 가정, 또 교회, 또 이 직장에서 이 의인들이 일어나 이 승전의 소리를 높이면 그 공동체에 큰 영화가 있게 됩니다. 어, 우리가 몸담고 있는 우리 모두의 공동체가 이렇게 의인이 득의하는, 기뻐 소리치며 승전가를 부르는 그런 큰 영화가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의 그런, 우리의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어, 바로 이 회개와 용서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우리가 몸동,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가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또 지혜 있는 자가 마땅히 보여야 할 태도입니다. 반면에 마음을 완악하게 하며 돌이키지 않고 버티는 사람, 그런 사람은 결국 재앙에 빠지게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 있는 자, 의인이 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것, 이 죄를 자복하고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진리가 없는 사람이죠. 또 하나님을 거짓말하시는 분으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어느 누가 스스로 죄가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또 진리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를 늘 비추어 보며 나의 죄와 허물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미쁘시고 또 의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우리를 그 모든 불의에서 그 깨끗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이 모든 죄와 허물을 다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도 간에 지은 죄들 역시 고백하여 용서를 구하시고, 또 누군가 나에게 용서를 구한다면 내가 주님께 용서받은 것을 기억하시고 그 사람을 용서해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공동체가 회복되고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 첫 번째는 오직 여호와를 찾아야 한다. 두 번째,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늘 성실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죄를 자복하고 버려야 한다. 용서를 구해야 한다. 이 세 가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도 의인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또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저희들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이렇게 말씀과 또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잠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희들이 늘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 찾으며 나아가는 그런 겸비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오늘 하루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잘 성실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 그 진리의 말씀 앞에 저희들의 모습을 비춰보고 저희들 안에 죄와 허물들 있다면 주님 앞에 다 자복하고 그것들을 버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사람에게 지은 죄악들 있다면 그에게 용서를 구하고 또 나에게 용서를 구하는 이를 용서할 수 있는 어, 그렇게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여 공동, 공동체를 살리고 회복시킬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영과 육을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